안녕하세요. 마을교육공동체 TV 마을교육공동체에 대한 몇 가지 단상 진행자 김태정입니다. 국어사전에 따르면 단상은 생각나는 대로의 단편적인 생각을 의미합니다. 이 코너는 말 그대로 마을교육공동체에 대한 길지 않은 짧은 생각과 이야기를 나누고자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마을교육활동가들의 노력을 존중하자라는 주제를 갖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혁신교육지구와 마을교육공동체에 복무한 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러저러한 에피소드랄까 해프닝이랄까 별별 이야기를 다 듣습니다. 그중 하나는 마을교육 활동가들이 겪는 애환입니다. 오늘 그 중에서 몇 가지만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지역에서 한 업무 담당자가 그랬다고 합니다. 마을교사라는 표현은 적절치 않으니까 마을 강사로 호칭을 통일하면 어떻겠냐고요. 이에 이미 마을교사로 호명되던 분들이 반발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업무 담당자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예산 사용에서 강사비라는 항목은 있지만 마을교사라는 항목은 없다. 그러니까 마을 강사 부르는 게 맞지 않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느 지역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토론회를 하는데 메인 발제자 외 패널 토론자가 복수로 배치되었습니다. 총 토론회 시간은 2시간으로 책정되었다고 합니다. 토론회 무대에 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1인당 발언 시간이 15분 정도로 제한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업무 담당자가 이렇게 주장했다고 합니다. 토론자당 발표 시간이 15분밖에 안 되는데 어찌 2시간 토론비를 책정할 수 있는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느 지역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공공기관에서 진행하는 교육사업에 강사로 참여하는 어떤 분이 강사비를 2시간이 넘었기 때문에 약 20여만 원 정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마을학교나 마을연계 교육과정에 강사로 참여하고자 했더니 강사비가 시간당 약 4만 원 정도밖에 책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마을학교나 마을연계 교육과정의 경우 방과후 강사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일이 발생합니다. 때문에 대부분 양해를 구해서 강사를 모셔오고 강사로 가시는 분들도 마을교육의 좋은 취지를 고려해서 액수에 연연하지 않고 수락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업무 담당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마을연계교육과정 마을학교에서 시간당 4만 원을 줬는데 그동안 왜 더 많이 줬냐? 그러니까 강사비 줄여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을교육 활동가들 중에서 이 활동을 통해서 공공기관의 정규직처럼 안정적인 돈벌이를 하는 분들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게다가 주어진 교육활동 시간 외에 이동시간이라든지 교육을 준비하기 위한 시간 등에 대한 노력에 대한 보상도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도 마을교육 활동가들은 흔쾌히 참여합니다. 그 이유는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에 자신들이 기여하고 있다는 자긍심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이 일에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는 일들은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언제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주말에 현장 간담회가 잡혀서 아침 일찍 나갔습니다. 한 분이 이렇게 칭찬했죠. 주말에도 쉬지 않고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옆에 계신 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무슨 소리예요? 이분들은 업무로 오신 거잖아요. 출장비 받고 오신 거예요. 우리처럼 순수 자원봉사는 아니잖아요. 순간 제 얼굴이 화끈했습니다. 하지만 틀린 말은 아닙니다. 마을교육 활동가들은 이 활동으로 월급을 받는 것도 아니고 간담회에 왔다고 회의비를 받는 것도 아니죠. 그럼에도 마을교육 공동체의 취지가 좋아서 스스로 시간을 내신 겁니다. 그러나 간혹 너무나 안타깝게도 그 선의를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는 분들도 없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안토니오 네그리와 마이클 하트의 비물질 노동과 그에 연동된 보장된 소득 혹은 보편수당이라는 개념이 떠올랐습니다. 라즈미그 퀘세양이라는 사람이 쓴 사상의 좌반구에는 마이클 하트와 안토니오 네그리의 인지자본주의를 소개한 대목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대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물질적 재화의 생산은 다소 복잡하지만 정해져 있는 일련의 업무 수행을 전제로 한다. 이 업무들은 노동 현장에서 행해지는데 여기에는 노동시간이 불연속적이고 측정 가능하다는 것과 비노동에 비해 경계가 뚜렷하게 정해져 있다는 것이 전제로 깔려 있다. 그러나 고도로 인지적인 재화의 생산에서는 그 노동을 측정하기가 곤란해진다. 예를 들어 연극계에서 일하는 계약직 노동자라면 특정 시간에 시작해서 특정 시간에 끝나는 리허설에 참여할 것이다. 하지만 그가 하는 본질적 노동은 이를테면 연극 대본을 익히는 과정이 있을 것이다. 이 노동은 십중팔구 그의 집에서 행해질 것이고 그 노동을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자. 박사 학위 과정에 있는 연구원의 노동시간을 어떻게 측정할 것인가? 논문을 읽고 강의에 참석하는 등 그의 교육활동은 낮과 밤 어느 시간에서 행해진다. 그렇게 그는 자신의 노동을 통해서 과학적, 경제적 혁신에 기여한다. 이는 이제 삶과 노동이 전체가 되는 것이고 동일어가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때문에 인지자본주의를 지지하는 분들은 보장된 소득이나 보편수당을 옹호하게 된다. 저는 기본적으로 교육, 의료, 주택은 상품의 논리에 따라서 지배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교육은 더더욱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교육하시는 분들의 노동을 상품의 논리에 따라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는 그런 상품처럼 사고하는 사고는 하지 않나요? 마을교육 활동가들의 노력을 단지 그들이 직접 학교나 마을에서 행하는 수업 행위에 투여되는 시간으로만 측정하는 것이 과연 타당할까요? 저는 마을을 활용이나 소비의 대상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고 계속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마을교육 활동가들의 노력을 존중하는 것부터 시작돼야 할 것입니다.
여러 여건상 당장 마을교육 활동가들한테 보장된 소득이나 보편수당을 줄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을교육 활동가들을 우리가 환대하지 못할 망정 대상화하고 그분들의 노력을 폄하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마을교육 공동체는 협력적 관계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마을교육 활동가들에 대한 존중에서 출발할 것입니다. 오늘은 마을교육 공동체에 대한 몇 가지 단상, 마을교육 활동가들을 존중하자라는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